안녕하세요. 셰프 정지선입니다. 오늘은 수정 딤섬을 만들어 볼게요. 먼저 물밤을 다져주세요. 물밤은 죽순이랑 연근으로 대체 가능합니다. 새우도 곱게 다집니다. 다진 새우와 돼지지방을 같이 치대어주고 물밤을 섞고 양념을 넣어 소를 만들어줍니다. 만든 소를 나누어 다진 부추를 넣고 부추소도 만들어주세요. 두 가지 소를 준비합니다. 이제 딤섬의 피를 만들어 볼게요. 볼에 밀전분과 감자전분, 끓는 물을 부어 반죽합니다. 반죽은 가루가 보이지 않을 때까지 치대주세요. 완성된 반죽에 오징어 먹물, 비트즙을 넣어 색을 만들어주세요. 반죽을 밀대로 밀어 피를 만들고 소를 넣어 모양을 잡아줍니다. 스팀 오븐의 자동 스팀 기능에서 닭가슴살 기능으로 설정해주세요. 십 분간 스팀 오븐에서 쪄내면 완성입니다. 당신의 공간 예술이 되다. 초프리미엄 빌트인 가전 시그니처 키친 스위트.